오늘 탕강가 상당히 높은 점수를 줄 수 있습니다.
네. 자, 흥민 뛴다!
됐어, 땅.
됐어!
됐어, 됐어, 해.
1대1!
됐어! 됐어! 아우, 씨.
아유! 와!
됐어, 됐어.
때려!
아.
아하, 소니가 계속 쏘고 있습니다.
네. 오늘 전반전 MOM은 탕강가입니다.
전반전 경기가 끝났습니다.
생각보다 토트넘 전반전 선전하네요. 네, 인정합니다.
진짜 선전했습니다. 후반전이 시작됐고요. 야, 아하!
됐어! 와, 와.
야, 기가 막힌 코스로 들어왔는데, 아하, 알리가 알 먹었어요.
반대쪽 뭐라 때려야지, 때려야지, 때려!
때려!
아, 뭐라야, 진짜. 근데 브라질 국대 출신 맞아? 뭐야, 뭐라, 진짜. 탕강가 하나 만들어줘봐!
됐다!
됐어! 아이, 뭐라, 저 삼각 헤딩, 진짜.
자, 1대1 한다, 이거.
1대1해, 1대1해, 1대1해. 왼발.
왼발, 됐어!
됐다! 됐다! 됐다!
야,
아! 아!
흥민서!
나왔어요!
자, 맨시티 킬러 손흥민!
와우, 브라보!
오, 소름 끼쳐. 나 지금 소름 이빠이. 개막전 이변.
아,
맨시티를 잡게 된다 그러면은, 아, 첫 경기부터 대열을 잡고 갑니다, 여러분들.
야, 나는
만약에 이거 진짜 경기 이거 잡고 가면은 이제 누누 감독 무리뉴 보고 있나?
케인도 보고 있겠지. 근데 케인이 이적을 하게 되면 맨시티 지길 바랬겠지.
<laughs>
그래야 더 편리하니까. 또 반대로 토트넘은 케인 없이도 잘할 수 있다, 이거 보여주는 거잖아.
그쵸.
역습의 정석이야.
올 시즌 걱정 많이 했거든요. 참 멤버 보면서 진짜, 아, 우리 흥민이 또 얼마나 고생할까.
손흥민한테 줘. 베르바인 줘. 됐어, 됐어. 베르바인, 니만 너무 끝나.
연결됐어!
너무 끝나. 야, 베르바인.
아, 진짜, 씨!
이게 차이인 거야. 이거 너무 끝나거든, 이거는 진짜로.
아, 그냥 제쳐버리든가. 골키퍼 앞에 나왔었는데.
미치겠다, 진짜.
좀 있으면 이제 다 나올 거란 말이야, 덕배라.
반대, 모라 반대. 레그를 줘. 됐어. 야, 이걸 눌러준다고? 아이, 진짜, 진짜 델랄리야. 그건 아니잖아.
야, 그건 조기 축구에서도 안 돼.
지금, 많이 좋아졌어, 탕강가가. 탕강가 우리 유튜브 뭐냐? 따라가는 수배라고?
스털링이 오늘 탕강가한테 <laughs> 이거는 탕강가가 보낸 거예요.
<laughs> 탕강가가 보냈어. 대박이다.
진짜 대박이네, 진짜.
2천만 원짜리가 6억짜리를 그냥 보내버렸어. 그만큼 탕강가가 오늘 잘했다. 오늘 모라가 파울을 제일 많이 만들어내고 있어.
어이, 뭐 이 뭐야, 진첸코랑 데브라이너 이제 두 쌍둥이가 나왔어.
야, 지금부터 위험하다.
데브라이너 선수 표정이 비장하네요. 막 지시하고 있어. 들어오자마자 막 지시하고 있어요. 야, 토트넘 이거 잡나요? 잡아야 돼요. 잡아야 돼요.
내일 대한민국 스포츠면 난리 납니다, 여러분.
시간 끌자, 흥민아, 시간 끌자. 승리 몇 프로?
99.9%.
다 같이 외쳐.
민, 손흥민, 손흥민.
손흥민, 손흥민, 손흥민.
아, 이거 누누 감독 대박이다. 끝났습니다.
자, 경기 끝났죠. 우리의 소 누누 감독이 첫 게임부터 펩을 울려버리네요.
아,
저는 이런 경기가 나오면은 가장 하고 싶었던 말이 있어요, 형님. 시원하게 한마디 해도 될까요?
해.
손가들 어디 갔누?
김병지 씨, 일어나세요. 병지 씨.
세로골이 흔들림 없이 최적의 자세를 유지하고 삼중 구조가 포근함과 탄탄함의 균형을 잡아주니까 의사가 만들어 허리에 좋은 매트리스. 닥터 바르미.
안녕하세요, 꽁TV 김병지입니다.
네, 영컴입니다.
EPL 2021-2022 토트넘 행보 전 좀 어둡게 생각했었는데 케인이 빠진 상태에서 맨시티를 만나서 이겼습니다.
네, 저희가 시작부터 죄송하다는 사과 말씀 드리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경기 시작 전에 어떻게 예상하셨죠?
저는 비기는 걸로.
저는 토트넘이 3대1로 지는 분석을 했었는데 여러분들 정말 죄송합니다.
아니 근데 이해할 수밖에 없는 게 우리가 스코어 888 들어가가지고 배당률을 한번 봤었잖아.
저희가 그쵸.
맨시티 이길 확률 0.67배, 비길 확률 4.3, 그리고 토트넘 이기는 건 역배야. 6.5 한 5배 8배 되더라고. 누가 토트넘 이길 거라고 생각을 했겠냐고.
네, 저희가 사실 오늘 토트넘이 이길 확률 뭐 그런 부분도 있지만 탕강가 선수가 이렇게 활약할 거라고는 정말 상상도 못했습니다.
거기부터 꼬인 거야. 탕강가가 이제 오른쪽 윙백이니까 왼쪽에 오는 그 윙포드가 스털링이고, 그 다음에 그쪽에 공미가 누구냐면 이번에 이적료를 1600억 주고 데려온 그릴리시야.
네.
탕강가가 내가 알기로 연봉이 아마 주급 2,000 몇백만 원이라면 뭐 예를 들면 한 3, 4억 되는 이런 선수지 맞는 거잖아.
네. 그렇죠.
근데 스털링을 지워버렸고 교체시켜버렸어. 그릴리시도 그 자리에서 뭔가를 못 해내게 했었어. 탕강가의 대활약 때문에 결국은 맨시티의 꼬임은 시작되었다.
경기 중간에 경기 흐름이 끊겼을 때 원샷을 받는 선수가 오늘 경기에서 가장 이제 주목을 받는 선수인데 손흥민 선수 다음으로 가장 많이 잡힌 선수가 탕강가 선수였습니다.
예상을 못했던 결과가 수비 조직력에서부터 시작되었다라고 해도 과언이 없고, 거기에는 물론 포백 라인과 더블 볼란치가 잘해줬지만 그 단단함을 만들어줬던 선수 한 명이 또 추가된다면 나는 델레알리.
오늘 경기만 봐서는 델리알리의 뭐 화려한 드리블, 뭐 킬패스 이런 부분들은 보이지 않았는데 팀 전체적인 밸런스적인 부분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해냈습니다.
뭐 그 이유가 뭐 이런 거잖아. 더블 볼란치들이 약간 측면 쪽으로 힘을 배분을 했을 때 가운데 그 자리를 누가 메꿔주냐 중요했었는데 언제 어느 다 델레알리 그 자리에 나타나서 이 공간을 잘 만들어주면서 가운데서 득점을 해야 되는데 그 자리에 공간이 없으니까 결국 맨시티가 만들 수 있는 찬스가 없었다. 그러면서 단단함이 훨씬 더 좋아 보였다.
뭐 사실 델리알리 이야기만 들어봐도 굉장히 게으르고 뭔가 잔머리도 많이 쓰고 이럴 듯한 선수였는데 누누 감독이 델리알리를 이렇게 바꿔놨습니다.
확실하게 좋아졌던 게 또 수비 라인부터 안전하게 경기 운영을 하고 좀 자신감이 있는 플레이를 한다라는 것은 여러분들도 느끼셨을 때 이건 뭐냐면 누누 감독이 그 짧은 시간 안에 팀 모든 선수들에게 신뢰와 믿음을 주는 마음가짐을 다 만들어 버렸다. 이건 역시는 누누 감독이 뭐 부드럽고 편안하고 이런 것들을 많이 보셨잖아요.
그쵸.
이 리더십이 오히려 훨씬 더 강하고 단단한 모습을 만들어주는 뭐 역할을 했다. 너네들이 알아서 해봐. 난 너네들 믿을 거야. 이런 신뢰가 먼저 생기지 않았나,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장담컨대 어느 유튜버도 오늘 델리알리 선수에 대한 중요함을 이야기하는 유튜버는 저는 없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그리고 탕강가 잘한 거는 모든 사람들이 느꼈을 거야. 왜냐하면 지난 시즌 탕강가 보면 몇 게임 들어올 때마다 두세 개 실수하고 두세 개 실수했던 게 거의 결정타대가 실점했었고 이런 모습들이었는데 오늘은 완벽하게 그 자리를 잡았다. 탕강가는 한 5게임 정도는 윙백은 자기 자리로 만들었다.
근데 이 와중에 갑자기 생각나는 이름이 있네요. 오리에. <laughs> 오리에는 어떻게 낙동강 오리알 된 건가요?
앞으로 참 힘들지 않을까.
아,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맨시티 하면 손흥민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손흥민이 뛰었던 맨시티 경기 13경기 중에서 지난 그까지가 6골 1어시스트야. 그러면 두 게임에 한 게임은 무조건 득점이나 뭐 어시스트를 했다는 건데 득점이 훨씬 더 많았다는 거야. 6골 1어시스트니까.
네.
그러니까 유독 강했는데 펩 감독은 아마도 토트넘 경기를 준비하면서 제일 준비해야 될 것은 손흥민 선수의 맨마킹이 아니었나, 저는 그렇게 생각되는데 아니나 다를까 오늘 역시 손흥민 선수가 해냈는데 펩 감독 머리는 손흥민으로 가득 차 있을 겁니다.
네, 맨시티, 펩시티, 손흥민 선수가 오늘 골까지 기록하면서 맨시티를 상대로 7골을 기록을 했어요.
와,
아, 대단한 겁니다, 여러분들.
손흥민 선수가 유독 맨시티 강한 이유가 뭘까?
손흥민 선수를 막기 가장 힘든 이유가 자유자재로 쓰는 양발. 그 양발에서 나오는 그 질 좋은 슈팅.
아마 오늘 아케도 아까 실점할 때 그 장면에서 아마 많은 고민을 했을 거야.
네.
주발은 오른발이고 뭐 왼쪽 발은 바깥쪽이잖아.
그쵸.
자, 주발을 주게 되면 각은 줄어들겠지만 원래 오른쪽 크로스를 잘 안 줘야 되잖아.
그쵸.
그걸 막아야 되는데 그 왼발을 줬단 말이야. 근데 그 장면에서 득점을 성공시킬 수 있는 공격수가 몇 명이나 있을까? 골키퍼들은 그렇게 가면 다 thank you거든. 왜? 안 쓰는 왼발이고 각도도 열리면서 약간은 멀어지는 듯한 느낌이 있었고 수비수가 겹겹이 있었잖아. 근데 이걸 손흥민이 만들어냈단 말이야. 이거는 거의 확률 0.2% 미만의 그런 확률을 성공시키지 않았나라고 생각되는 거야.
그쵸. 그리고 누누 감독의 전술적, 아까 델리알리가 내려오면서 공격수들이 부족한 상황이 나올 수 있는데 그 누누 감독의 전술을 완성시킬 수 있는 것 자체가 손흥민 선수가 있기 때문에 수비적인 활약을 많이 시키면서 공격수가 적은 상황, 손흥민 선수의 이 one shot one kill, 이 전술이 없었다라고 하면은 뭐 사실 누누 감독의 이 전술도 실패할 거라고 예상을 하는데 역시 손흥민 선수가 있기 때문에 성공을 거두네요.
그렇지. 그리고 지난 시즌 울버햄튼 누누 감독의 그 축구 스타일 보면 아다마 있었잖아.
네네.
계속 중용했었잖아. 이건 뭐냐면 속도 있는 공간 돌파 능력이 뛰어난 축구를 많이 구사하는 감독님이신데 들어봤는데 딱 그 선수가 한 명 있는 거잖아. 누구? 손흥민. 감독 철학하고 손흥민이 잘하고 있는 그 장점하고 딱 들어맞으면서 손흥민 선수는 앞으로도 계속 누누 감독의 그 체제 안에서는 원톱, 윙포드 모든 게 있어서 에이스 역할을 할 수 있는 선수이면은 틀림없습니다. 오늘 그런 활약들도 보여줬고요.
그렇죠. 아다마 선수 같은 경우에는 다 좋았는데 결정력이 부족했거든요. 근데 손흥민 선수는 결정력까지 갖춘 선수를 아이템으로 얻어버렸어요.
그렇지. 그것도 왼발 오른발 다 자유자재 쓰고 속도 빠르면서 결정력을 보여줄 수 있는 선수를 보유했다.
네.
와, 이거 대박인 거죠.
저희가 뭐 늘 손흥민 선수에 대한 칭찬을 계속 해내고 있어요. 하고 칭찬을 하고 또 해도 칭찬할 게 또 나오니까 더 이상 무슨 칭찬을 해야 될지 정말로 아.
근데 어쨌든 양팀 다 케인의 부재를 생각했던 하루였던 건 맞습니다.
아니 양팀 다라는 건 어떤 의미죠?
토트넘은 케인을 보내면서 돈을 생각했을 거 아니야.
네네.
2100억인데 2400억을 받기를 원하니까 케인 봐봐, 없어도 우리 잘할 수 있는 거야 라고 하는 걸 보여줬고, 맨시티는 뭐냐면 자, 케인이 없으니까 우리 졌잖아.
네네.
케인 필요해. 그 200억 300억 때문에 지금 미룰 수가 없어. 내가 볼 땐 일주일 안에 결정난다 이거. 이렇게 되면.
이로써 토트넘하고의 경기를 통해서 더욱이나 맨시티는 케인을 요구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놓여졌는데 과연 이 대박 이적이 성사가 될지.
저는 토트넘이 왜 대박이냐면 손흥민 원톱 서면서 잘했지.
네.
그다음 많은 관중 앞에서 신뢰를 보여줬지. 케인 너네들 안 데려가도 돼. 우린 잘할 수 있어. 근데 맨시티는 뭐냐면 케인이 없으면 안 되는 거니까 한 300억 더 얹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토트넘은 오늘 모든 걸 다 가져간 거야. 승점 얻었지. 많은 관중 앞에서 또 누누 감독의 축구 철학 보여줬지. 레비 회장 어쨌든 로메로 데려오고 등등의 어떤 그런 투자를 하면서 지금 결과 만들어냈지. 맨시티가 지금 후달리게 만들어버렸지. 케인이 없어도 이런 모습 보여줬기 때문에 자신감이 지금 up되는 거야. 후달린 거는 맨시티 돈 잃어, 점수 잃어, 케인 필요성 때문에 돈도 더 써야 되는 또 명분도 잃어. 지금 완전히 지금 끝난 거야.
경기가 끝난 직후에 토트넘의 팬들이 해리케인 선수의 이름을 외쳤다고 합니다. 과연 그 외침이 조롱이었는지 가지 말라는 그런 애원이었는지는 뭐 지켜봐야지 알 것 같습니다.
아니, 가지 말라는 거지. 왜냐면 우리 이렇게 잘하잖아. 케인 너 있으면 우리 더 잘할 수 있어. 이런 마음인 거지.
아, 그렇겠죠.
그럼
근데 조금 의미심장하더라고요. 근데 시작부터 뭐 맨시티한테 첫 골을 일단은 때려 박았어요. 올 시즌 손흥민 선수 공격 포인트 몇 개 예상하십니까?
나 25개 생겼었거든.
그쵸?
근데 맨시티 상대로 한 골 넣어버렸잖아.
네.
그리고 프리시즌 때 보면 3게임, 4게임 만에 7, 8개 포인트를 만들어냈잖아.
네네.
야, 내 예상이 빗나갈 수 있는 생각도 문득 드는 거야.
아, 20.
근데도 불구하고 케인이 없는 상태에서 25개는 지난 시즌 35개, 37개 정도 했으니까 그래도 훌륭하지 않을까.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25개가 결코 쉬운 숫자가 아닙니다.
케인이 빠져서 한 10포인트 빠져서 35개 정도에서 25개 왔는데 25개 이상 가능해 보이시나요?
근데 첫 게임 이렇게 하니까 기대치가 또 한 7개 올라가네.
야,
왜냐면 페널티킥도 다 찰 수 있잖아. 그러면 32개까지 갑니다.
와우.
시즌 첫 경기부터 우리 병지형님이 손뽕 지대로 마시셨습니다, 여러분들.
케인 쌀 똥은 다 싸놓고 경기를 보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토트넘이 맨시티를 이겨버렸어요. 케인 지금 어떤 심정이에요?
케인은 확실하게 칼자루를 더 쥐고 있는 거지. 왜냐하면 지난 시즌 잘했었잖아. 그리고 맨시티가 잘할 때 더 잘하려고 데려가려고 했는데 지금 맨시티가 무너졌단 말이야. 그럼 케인의 존재감은 더 필요한 거잖아. 케인은 오히려 더 잘 됐다고 생각할 거야. 맨시티가 5대0으로 토트넘이 이겼다? 그렇다고 해가지고 토트넘이 케인을 꼭 잡아야 된다, 이 생각은 안 했을 것 같아. 오히려 맨시티가 케인 없어도 돼. 레비 회장 2100억 안 받아갈 거야? 이런 생각했을 텐데 나는 오히려 맨시티가 짐으로써 케인은 더 좋아하지 않았을까?
이런 느낌 조금 없었을까요? 오늘 경기를 보고서 어쨌든 간에 케인은 트로피를 원했던 건데 오늘 경기 보더니 이거 가능할 것 같기도 한데 라는 생각 요만큼이라도 안 들어갔을까요?
아니야. 그런 게 있는데 그거를 자기가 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야. 근데 나는 참 이런 말을 하면 좀 그렇지만 나도 계약 때문에 참 애를 많이 먹었거든. 2월 달까지 계약이 되고 3월 달까지 계약이 되면 게임을 뛰는데 계약이 안 돼가지고 한 한 달간 게임을 못 뛰었는데 매 시즌마다 한 6게임, 8게임 날리는 거야.
시즌 초반에.
근데 끝내 어떻게 되냐면 선수가 이기더라고.
그쵸. 꼭 필요한 선수라면 어쩔 수가 없거든요.
그렇지. 그래서 케인도 확실하게 그런 존재감은 지난 시즌, 지지난 시즌, 지난 시즌, 그 이번 유로파, 그 다음에 등등 뭐 해가지고 다 보여줬다고 봐.
팀에서도.
맨시티는 무조건 더 매달릴 수밖에 없고 케인은 기분 좋게 게임을 봤을 거다.
병지형님이 장담하셨습니다. 일주일 안에 판정 난다. 자, 일주일 안에 여러분들 어떤 판정이 나는지 저희가 지켜보도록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경기 저희 언제 있죠?
울버햄튼, 야 이거 누누 감독 더비 게임입니다.
네. 누누 더비. 울버햄튼에서 온 누누 감독이 울버햄튼전에서 과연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저희가 22일,
22시에 합니다.
22시, 22일 22시.
야, 축구 딱 보기 좋은 날.